예, 아주 오래 전에 상영했던 타이타닉의 영상이었고, 그리고 그 타이타닉의 한 장면 속에서 흘러나왔던 연주곡이기도 합니다. 음, 이 타이타닉이 실제로 저 여덟 명, 여덟 명의 악단이 이 침몰하는 그 순간에 영화에서 그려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침몰하는 그 가운데에 허둥지둥 아주 소리가 소리치고 그 죽음 앞에서 두려움에 떨고 있던 모든 이 혼란에 빠진 승객들을 위해서 실제로 침몰하는 그 순간까지 연주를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실제로 그 연주한 곡이 바로 우리가 함께 부른 삼백삼십팔 장의 내 주를 더 가까이 하게 함은 이라는 찬양입니다. 영어 제목으로는 Near to God to Thee라는 제목으로 직역해서 오늘의 말씀의 제목인 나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어, 가만 보면 그 혼란 가운데 어떻게 저렇게 저들을 위해서 연주할 수 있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어, 이 찬양이 단순한 연주로 끝나지는 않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자, 이러한 비슷한 상황이 실제로 또 한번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존 웨슬리, 요한 웨슬리의 어, 이 회심주일을 보냈는데 천칠백삼십육 년 일월에 존 웨슬리와 동생 찰스 웨슬리가 신대륙을, 신대륙으로 이제 떠나기 위해서 배에 오르게 돼요. 영국에서 이제 신대륙의 조지아와 사우스캐롤라이나 사이에 흐르는 사바나 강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배는 이제 막 어, 신대륙에 정착해 혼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선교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탄 웨슬리와 존 웨슬리, 찰스 웨슬리 형제와 그리고 스물여섯 명의 모라비아 교인들이 그, 그 배에 타고 있었어요. 모라비아 교인들의 그 배에 탄 이유는 그 영국에서 박해를 심히 받았는데 그 박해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게, 자유롭게 예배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아메리카 대륙을 찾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타이타닉 그 영화에서는 빙하에 부딪혀서 배가 침몰했지요. 그런데 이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 그리고 모라비아 교도들이 탄 이 배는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이 풍랑이 얼마나 큰 풍랑이었는지 돛대를 두동강 내고 갑판 위로 바닷물이 넘실넘실 거칠게 두들겨 댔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 선실에 있는 승객들 그리고, 그리고 어, 배 승무원들 모두 다 비명을 지르면서 어, 살고자 이리저리 날뛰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어, 침몰하지는 않았지만 타이타닉이 침몰한 그 순간에 모든 이 승무원과 이 승객들이 막 혼란스럽게 날뛰고 있는 것과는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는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들도 똑같이 두려움에 떨면서 어, 갑판 위에서 하나 붙들고 기도하고 있었겠죠. 하나님 살려주세요. 두려움에 덜덜덜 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러한 공포, 죽음의 공포가 엄습되는 그 가운데에 아주 평안하게 찬송 부르고 예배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누구냐면 바로 스물여섯 명의 모라비아 교인들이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덜덜 떨면서 혼란스럽게 이리저리 뛰고 있는 가운데 이들 스물여섯 명만 그 가운데 평안하게 찬송 부르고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이 누구의 눈에 신기하게 보여졌냐면 존 웨슬리의 눈에 매우 신기하게 보여졌어요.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저 사람들은 죽음이 두렵지 않나? 배가 침몰할 수도 있는데, 죽을 수도 있는데, 지금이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 저 사람 두렵지도 않나? 아주 신기하게 쳐다봤습니다. 폭풍우가 멈췄어요. 존 웨슬리가 그들에게 다가갑니다. 그 물어봐요. 조금 전 세차게 몰아친 그 풍랑이 여러분들은 무섭지 않았습니까? 그때 한 모라비아 교인은 별일 없다는 듯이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두렵지 뭐가 두렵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믿음이 있다면 어떤 어려움도, 어떤 혼란도, 어떤 환난도 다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갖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에 빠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 그리고 실라 그 붙잡혀서 갇힌, 그냥 갇힌 게 아니에요. 본문을 읽어보면 어떠한 상황인가 하면 많은 사람들 앞에 옷이 벗겨진 채 매질을 당했습니다. 아주 수치스럽죠. 고통스럽습니다. 그런 가운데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뭐 전후 사정은 다 생략하고요. 여러분, 그 가운데에 바울과 실라의 마음이 어땠을까 한번 깊이 생각해 봅니다. 그들은 그 특별히 뭔가를 잘못한 것도 아니었어요. 이들을 고발한 사람들은 그 고발죄로 뭐 어떻게 이야기했는가 하면 저들이 아주 혼란스럽게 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바울과 실라가 혼란스럽게 한 내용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들은 아무 이유 없이 맞았고요. 갇혔어요. 아, 물론 이유가 있죠. 귀신 들렸던 한 여인을 귀신을 내쫓은 그 이유 하나였어요. 그 귀신 때문에 이익을 쟁취하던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익이 사라졌다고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바울과 실라가 붙잡혀서 한 일이 무엇이었는가 보면 그들은 자신들을 괴롭게 한 저들을 향해서 원망하지도 저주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본문에 보니 그들은 무엇을 했느냐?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찬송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그 순간에 찬송할 수 있었을까? 너무나 억울하고 내가 만약에 그 순간이라면 참 억울해서 못 견딜 것 같을 텐데 어떻게 그 순간에 평안하게 찬양하고 기도할 수가 있었을까? 가만히 고백해 볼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는 이 교회력에 따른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이 바울과 실라의 고백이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는 그 혼란 가운데, 고통 가운데에 이렇게 고백했을 것 같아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의 이 우리가 영상 속에 보았던, 우리가 우리가 찬양했던 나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Near my God to see. 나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자리에 오시옵소서. 여러분, 그들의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셨습니다. 그들이 찬양할 때, 기도할 때 이 소리를 오늘의 성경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는데 그 감옥에 갇혔던 모든 사람들이 다 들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찬양을 들었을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그 감옥문이 모두가 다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붙잡아 두었던 죄수라고 붙잡아 두었던 수갑도 착고도 모두가 다 풀려버렸습니다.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이야기가 무슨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겠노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를 매어 붙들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다 풀어주시는 놀라운 능력이 임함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소망도 주님과 더 가까이 하는 삶이 되기를 바라는 소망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풍랑이 일어나는 그 순간에, 내 힘으로 어찌할 수 없는 그 순간에 더욱 주님과 가까이 하기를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평안한 마음으로 찬양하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기도를, 여러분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의 찬양을 반드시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매여 있는 모든 것들을 풀어주시고 갇힌 것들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로 늘 가까이 하기를 소망하는 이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우리 한번 뜨겁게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 바울과 실라처럼 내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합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담대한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매어 있던 것, 묶여 있던 것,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결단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일 절 다시 한번 더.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내 일생 소원 늘 찬송하면서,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내 일생 소원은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하. 우리 함께 결단하며 나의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길 원합니다 하는 믿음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담대한 믿음을 주시고 나의 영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겠습니다.